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올해 초 스카이큐브 문제를 두고 순천시와 광양 경제계 사이에 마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광양만권 환경 문제를 두고 국정감사 요청 발언이 나오면서 지자체 간 대립 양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감정 소모보다는 대책 마련을 위해서 공동 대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김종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양만권 환경오염과 관련해 국정감사 요청 발언이 나온 건 지난달 24일. 허석 순천시장이 생존권 문제를 강조하며 적극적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현복 광양시장은 불쾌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광양시가 자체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사안인데 순천시가 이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도의에 맞지 않다는 겁니다.
왈가왈부하는 것은 도의에 맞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 청구를 한다든지 국정감사 요구를 한다든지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자치단체 간 불협화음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대기오염의 발생 권역이 행정구역을 넘나드는 광범위한 문제이기 때문에 광양만권 지자체들이 머리를 맞대야 한다는 겁니다. 광양시가 순천시의 국정감사 발언에 부정적 입장을 보이면서도 광역행정협의회를 통한 문제 해결엔 어느 정도 공감하고 있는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일부에선 순천시의 국정감사 발언을 두고 광양시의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와 관련해 기관의 권한을 따지기에 앞서 지역민을 위한 현실적 대책과 관리 감독 방안이 제기돼야 한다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었다면 순천시에서 부득이하게 행정적으로 좀 불편한 관계를 야기하는 것들을 먼저 제기하진 않았겠죠. 이 문제는 사실은 광양시에서 먼저 제기를 해서.
환경문제 국정감사 발언을 두고 야기된 자치단체 간 껄끄러운 양상. 서로 간의 반목과 비판을 넘어 지역 실정에 맞는 현실적인 공동대응 방안에 대해 광양만권 자치단체의 고민이 깊어질 시점입니다. MBC 뉴스 김종수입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 파업이 시작된 가운데 오늘 전남 지역 학교 200교가 급식이 중단됩니다. 전남도 교육청에 따르면 이번 파업에 따라 전남 지역 74개 교에서는 도시락 지참과 간편식 시행 안내문이 내려졌고 69개 교에서는 단축 수업이 실시되며 57개 교에서는 체험학습 등이 진행됩니다. 한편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조합원 9만여 명은 오늘부터 오는 5일까지 임금 인상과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 정전 사태로 인한 코크스 잔류가스 배출에 대해 환경당국이 유권 해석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영산강 유역환경청은 불가피하게 코크스 잔류가스를 대기로 배출할 경우에는 가스 전량을 연소 설비인 flare stack을 거쳐 처리해야 하지만 광양제철소는 이 같은 규정을 지키지 않고 일부는 원료 주입구 등을 통해 잔류가스를 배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환경청은 다만 이번과 같이 정전 등으로 인한 비상 상황의 경우에도 해당 규정이 적용되는지 환경부에 유권 해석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한편 제철소 측은 폭발 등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고흥 마늘에서 고온 현상이 원인이 돼 변색과 물러짐 피해가 대량 발생했습니다. 농정당국은 아직 농작물 재해 지정에 신중한 입장이고 한 해 농사를 망친 농민들의 시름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흥군 풍양면의 한 마늘 선별장. 수확된 마늘의 껍질을 벗겨보니 누렇게 짓물려 있습니다. 또 다른 마늘은 마치 썩은 것처럼 변색됐습니다. 스페인 종자 대서 마늘의 이상 피해는 지난 4월 고온다습한 날씨에 마늘의 체내 칼슘 성분의 이동 장애가 원인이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재 마늘 피해 발생 면적만 390여 헥타르에 피해액도 78억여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농민들은 애써 기른 마늘이 고온 피해를 입은 것도 속상하지만 농작물 재해로 지정될 수 있을지조차도 불투명한 상황이 더욱 답답합니다. 재해로 지정을 받지 못하면 보험 혜택조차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부에서 이럴 때 재해로 인정을 해서 하다못해 얼마라도 보상을 좀 해주시면은 다시 우리 농민들이 힘을 얻어서 또 내년에 농사를 지을 수 있지 않는가. 지금 거의 자포자기 상태입니다.
고흥군은 재고량 수매를 통한 피해기 처분이 가능한지 여부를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궁극적으로 농작물 재해로 지정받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지만 농정당국은 여전히 신중한 입장입니다. 농축산식품부는 재해대책심의위원회를 개최, 최종 재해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겁니다.
이상 저온, 자, 이란 말이 있는데 고온이 없어요. 그래서 심의에서 이것을 재해로 이것도 포함된다 하고 결정해보면 간단한 문제입니다. 근데 그것이 아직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과잉 생산에 따른 가격 하락으로 시름에 잠긴 고흥의 마늘 재배 농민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마늘의 이상 피해 현상까지 커지면서 농민들의 가슴은 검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여수 꿈뜨락몰의 시설이 대폭 보강되고 다양한 활성화 사업이 추진됩니다. 여수시는 다음 달부터 오는 10월까지 편의시설과 휴게 공간 등 기반시설 보강에 10억 원, 마케팅과 수익 모델 개발에 3억 원을 투입해 시장 활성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7월 중앙쇼핑센터 2층에 문을 연 여수 꿈뜨락몰은 청년 상인 점포 27개로 구성돼 있으며 최근 지상파 방송의 한 상가 활성화 프로그램에 방송돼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여수 거문도 수협 조합장이 재임 시절 위판 수수료의 일부를 몇몇 어민의 통장에 입금하도록 해 특혜를 제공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일부 거문도 수협 직원은 차명 계좌를 통해 수협 자산을 불투명하게 운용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돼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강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조합원들의 출자금과 수산물을 위판해서 얻는 자금으로 수산인들의 어업 활동을 지원하는 수협. 거문도 수협은 지난해 140억여 원의 활어 위판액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거문도 수협 조합장이 재임 당시 일부 어민에게만 위판 수수료를 낮춰 그 차액을 통장으로 되돌려주면서 금전적 특혜를 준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MBC가 입수한 특혜 의혹을 받는 조합원의 수협 출자금 납입 내역입니다. 2009년 이후로 거의 매일같이 두 사람의 계좌에 출자금의 형식으로 돈이 입금돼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2009년부터 두 사람의 통장으로 입금된 금액은 모두 1억여 원에 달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슷한 시기 일부 직원이 차명 계좌를 이용해 수협 자금을 불투명하게 운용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담당 수협 직원 이모 씨와 박모 씨가 활어를 유통하고 얻은 부가 수수료를 수협 대표 통장이 아닌 차명 통장에 입금해 관리하면서 횡령을 했다는 겁니다. MBC가 입수한 차명 통장 내역입니다. 차선료 등 각종 수수료가 수협 직원도 아닌 개인의 명의로 입금돼 있습니다. 차명 통장에서 현금을 출금하기도 했는데 출금 목적은 명시돼 있지 않습니다. 거문도 수협 조합장은 일부 어민에게 위판 수수료를 돌려준 건 매출을 위한 거문도 수협의 경영 방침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분은 1년에 약 한 20억 정도 매출이 오르는데 갖고 나가보니까 우리 수수료가 떨어져 나가버린 거예요. 우리 수협으로 다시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봐라. 얘기를 하니까 2.5%를 준 대신에 0.5%를 자기 출자에다가 전환을 해다오. 오케이, 내가 했어요.
또 차명 계좌의 존재와 관련해서는 자신이 총무 책임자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모르는 사실이라고 답했습니다. 검찰은 현 거문도 수협조합장과 관련 수협 직원들을 상대로 위 같은 내용을 담은 고발장이 접수됨에 따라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얼마 전 광주의 한 원룸에서 친구를 무차별적으로 폭행해 숨지게 한 10대 4명이 살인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당한 피해자가 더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남궁옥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광주의 한 원룸에서 또래를 때려 숨지게 한 18살 최모군 등 4명. 이들은 직업 전문학교에서 만난 또래 김군을 자신들의 원룸으로 불러 약 2달 동안 매일같이 폭행했습니다. 세면대에 물을 받아 물고문을 했고 김군이 맞아서 다치면 상처를 조롱하는 랩을 만들어 부르기까지 했습니다.
발견된 살인 혐의 인정합니까?
피해자에게 미안하지 않습니까?
숨진 김군 측의 변호인은 기자회견을 열고 김군 말고도 피해자가 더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같은 직업전문학교 학생이었던 피해자들이 폭행과 가혹행위를 당했다는 겁니다.
다른 갈비뼈가 부러진 친구도 있다. 또 이렇게 눕혀놓고 뭐 개똥 같은 거를 코에 올려놓은 다음에 뭐 숨을 쉬어서 떨어지면 뭐 그게 떨어졌다고 때렸다.
현재까지 파악된 피해자만 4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도 이 같은 사실을 인지하고 피해자들이 신고하는 대로 수사에 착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엔 최군 등을 엄벌에 처해달라는 글이 올랐고 현재까지 8만여 명이 청원에 동의했습니다. MBC 뉴스 남궁욱입니다.
무안공항 활성화에 맞춰 전라남도의 관광상품 개발과 홍보 마케팅 행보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전남도에 따르면 지난달 대만 여행사와 언론사를 초청해 촬영한 남도 명소 홍보 영상이 다음 달부터 대만 전역에 소개됩니다.
대구와 춘천의 낮 기온 33도까지 치솟겠고요. 이들 지역으로는 폭염주의보도 내려지겠습니다. 또 서울도 한낮에 31도까지 오르겠고 자외선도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래도 장마철치고는 습도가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푹푹 찌는 불쾌감이 아주 심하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일시적으로 장마 전선의 영향을 받는 제주도에는 낮까지 장맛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대기 불안정이 심해지면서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지방에는 저녁 무렵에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이들 지역에 계신 분들은 우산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지금 서해안에는 가시거리 200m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어있는 곳이 있는데 낮 동안에는 점차 걷히겠고요. 오늘은 차츰 서쪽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대체로 맑겠지만 중부지방은 낮부터 구름이 많아지면서 산발적으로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고 계속 먼지가 쌓이고 있는 울산지방은 오늘 온종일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해안가보다 내륙을 중심으로 더 높겠는데요. 서울이 31도, 원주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 날이 갈수록 더워지면서 폭염은 주말에 절정에 달하겠고 제주도에만 장맛비 예보가 나와 있을 뿐 당분간 전국에 뚜렷한 비 소식은 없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